아침을 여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21장 13절 말씀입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누가복음 16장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즐기는 부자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부자의 대문 앞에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며 헌데를 앓고 있었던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죽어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발견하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물 한 모금 먹지 못하는 음부에서 고통 중에 나사로로 하여금 긍휼히 여겨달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이 부자는 나사로의 이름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나사로가 자신의 대문 앞에서 헌데를 나르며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고 고통 중에 있었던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것에 정신이 팔려 그의 눈과 귀를 닫고 고통 중에 있었던 나사로를 외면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고통 중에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고통이 중하면 중할수록 우리의 기도는 강도가 높아집니다. 혹여나 그 기도가 늦춰지거나 응답이 늦어지면 하나님께 원망하며 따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해 귀를 닫고 외면해 버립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부르짖는다 해도 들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곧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외면했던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작 우리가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외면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들, 곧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